반갑습니다. 자, 룩업 한번 하고 갈까요? 네.
하나, 둘, 셋.
룩업. 네. <laughs> 네, 저희가 어, 오늘 며칠이죠? 오늘 십일월
이십삼 일인가요?
아, 이십삼 일. 네, 십일월 이십삼 일은 무슨 날이죠?
어, 라이브 방송, 추첨 라이브 방송입니다.
네, 아주 좋은 날입니다. 일이삼, 일일이삼. 네, 십일월 이십삼 일에 저희가 구독자 오백 명 돌파를 했습니다. 와!
와,
네, 사실 한 이 주 전쯤에 오백 명이 돌파를 해서, 어, 공지 올린 대로, 뒤에 공지, 저희 룩업 채널에 공지 올린 대로 오늘 한 시, 지금 한 시입니다. 네, 한 시. 한 시에 바로, 어, 추천 방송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언제 만들어졌죠?
이제 일 년 좀 넘었습니다.
네, 네, 작년 소행성의 날쯤에 이제, 어, 오픈을 했는데, 그러면 지금이 십일월 이십삼 일이고 작년 소행성의 날은 유월 삼십일이니까 빼면은
이십삼 일이니까 한 사백 일 넘었네요.
대략 한 오백 좀 나옵니다.
네, 네네.
그래서 감사하게도 하루에 한 명 정도씩 구독자가 늘어났는데, 어, 드디어 오백 명이 돌파를 했습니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 감사드립니다. 어, 처음에 이렇게까지 빨리 이렇게 오백 명이 될지 몰랐는데, 어, 구독해주셔서, 어, 감사하다는 말씀, 어, 드리겠습니다.
네, 소감 한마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 더 많이 성장할 수 있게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저희가 요즘 주로 올리고 있는 그 콘텐츠가 어떤 거죠?
요즘은 미국 개기일식, 어, 여행 다녀온 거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드디어 그 엘에이 일 일차에서 <laughs> 조금 이제 벗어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총 한 열흘 정도 다녀왔는데, 아, <laughs> 정말 첫날 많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첫날 제일 다, 어, 다이내믹했죠.
네, 네, 개기일식까지 쭉 가는 건데 아마 더 많은 영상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저희가 오백 명 돌파 기념으로, 어, 이벤트 추첨을 할 건데요. 총 선물이 네 개입니다. 선, 선물이 뭐죠?
어, 여기 지금, 어, 화면에 나오는데요. 캐논, 캐논 디아블로, 어, 운석 두 명.
아, 네. 네. 아, 네. 캐논 디아블로 운석이 실제로 캐논 <laughs> 디아블로에서 사온 겁니다. 이렇게 보여주면 된다고 하던데요. 네, 맞나요? 네. 여기 보면은 그 애리조나에 있는 미티어 크레이터, 어, 근처에 있는 그 디아블로라는 그런 도시에 떨어진 운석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두 개 하고 또 오늘은 소행성이라는 책 뒤에 나옵니다.
네.
네, 아주 훌륭한 책입니다. 네, 아, 나온 지 일 년 됐는데 아직도 <laughs> 네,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 책이랑 제가 쓴 책이고요. 또 한 권의 오늘은 유전자 가위라는 같은 출판사에서 나온 새로운 책인데요. 이렇게 총 선물이 네 개입니다. 네 개인데, 어, 몇 명 응모를 해주셨죠?
저희 두 분, 소중한 두 분의 구독자분이 응모해 주셨습니다.
아, 네. 네. 아, 너무 감사드리는데 <laughs> 선물은 네 개고 응모자 두 개. 아, 두 명. 아, 그래서 참 더 많은 분들이 다음에는 응모해 주시길 바라고 바로 사다리 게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사다리 게임, 어, 잘 알고 있는 우리 네이버에서 사다리 게임을 검색해서 나오는 게임입니다.
네.
여기서 저희가 선물이 네 개, 응, 어, 응모하신 분은 두 분이지만, 어, 선물이 네 개이기 때문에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어떤 거를 가져가실지 하기 위해서 이제 네 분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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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모, 응모하신 분은 무조건 선물을 받게 되어 있고, 예, 어떤 선물을 받으시는지가, 예, 사다리 게임을 통해서 결정되게 됩니다.
네, 시작을 누르면, 자, 위에 칸에는 이름을, 성함을 적겠습니다.
네, 위에 칸에는 네, 성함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응모해주신 분이 김땡연님과 장땡태님이 응모를 해주셔서 그냥, 어, 그대로 적겠습니다.
저희가
김땡연님이었고요. 그 다음에 장땡, 어, 까먹었어요.
네.
잠시만요. 장땡태님, 네, 다시 적겠습니다.
아, 네. 두 분만 응모해 주셨는데 일단 선물은 확보. 어떤 선물을 예, 받으시는지.
네, 백 퍼센트 선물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그냥 게임 진행을 위해서 점으로 적겠습니다.
네.
이렇게 점. 네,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어, 제일 아래, 아래가, 예, 운석 먼저 하고요.
이제 아, 아니요. 아래, 아래에 예, 이제 선물을 적으시면 됩니다. 운석 일, 운석 이, 뭐 이렇게.
네, 운석 일로 할까요?
네.
네, 그 다음에 운석 이, 어. 자, 이렇게 운석 이,
네. 그다음에는 뭐, 어, 소행성 책.
그 다음에 소행성체, 그 다음에 유전자체,
네, 유전자 책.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시작을,
자,
시작을 누르시기 전에 제가 가까이 가겠습니다.
아, 네네네.
<laughs>
확대해서 정확한 네,
네.
네, 자, 시작을, 자, 들어오겠습니다.
심사를 위해서 시작.
자, 참가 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짠.
한번 쫓아가 볼까요? 아, 네.
네. 아, 네. 너무 조금 있어 <laughs> 어려워서.
오, 네.
네. 어, 두 분 다 운석이, 어, 당첨되셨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오! 야, 어떻게, 야, 제일 좋은 선물을, 예, 두 분이 받게 되셨습니다. 김땡연님, 운석.
운석. 장땡현님, 운석.
네. 저희가 그 지난번에 이제 미국 일식 여행 통해서 가서 이제 운석 총 다섯 개를 사가지고 왔는데, 예, 오늘 이제 두 개의 운석의 주인이 나왔습니다.
결정됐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예, 아, 진짜 제일 좋은 선물을 받게 돼서, 예, 엄청 만족스럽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일단 오늘 라이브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예, 또 다음번 이벤트를 기획을 해서 다음번 이벤트 언제 갈까요?
천 명 갈까요?
천 명, 더 많은 선물로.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룩업 채널 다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룩업.
룩업.
자, 종료. 자.
야, 대본이 없어도 다.
어.